안녕하세요. 아, 성경 돋보기 첫 번째 시간을 가졌었는데요. 우리 성경 돋보기 첫 번째 질문, 어, 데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가나안에 갔을까? 또 데라가 죽은 후에 아브라함이 가나안을 향해 떠났을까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지난번 했었는데요. 어, 데라가 죽은 후에 아브라함이 가나안을 향해 갔다 하는 이런 주장의 영상이 인터넷 유튜브에 있곤 합니다. 어, 그 이유는 사도행전 어, 칠 장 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 때문이에요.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어, 스데반, 예루살렘 초대교회 순교자인 스데반 집사가 대제사장 앞에서 설교를 하게 됩니다. 바로 아브라함의 이야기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. 아브라함이 칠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. 이 기록 때문에 에, 그의 아버지 데라가 하란에서 죽은 후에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향했다, 이렇게 주장하는 근거로 삼고 있는 것 아닌가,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. 그러나 우리 지난 시간 살펴보았던 대로 창세기 십이 장의 기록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. 아버지 데라가 칠십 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어요. 아버지와 칠십 세 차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하란을 떠날 때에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라면 아버지 데라의 나이는 당연히 칠십을 더한 백사십오 세입니다. 그런데 데라는 십일 장 삼십이 절에 나이가 이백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그랬습니다. 그러면 아브라함이 에, 이, 이 당시에 아버지가 이백오 세일 때 하란에서 죽었는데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몇 세냐? 바로 칠십 세를 빼면 되지요. 이백오 세에서 칠십 세를 빼면 백삼십오 세 때입니다. 그러니 이 스데반 집사가 대제사장 앞에서 한 말을 근거로 아브라함이 데라가 죽은 후에 가나안으로 향했다, 이렇게 단정을 지어버리면 창세기 십일 장, 십이 장의 기록이 엉망이 돼버립니다. 창세기의 기록이 정확하게 몇 세의 나이를 낳았더라 하는 기록이 허구일 가능성이 거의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데라가 죽은 후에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갔다 하는 이 주장을 스데반 집사의 그 설교 어, 초반부에 나오는 내용을 가지고 주장을 하면 창세기와 완전히 어긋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스데반 집사가 언급한 그 내용은 사실에 맞지 않는 내용이다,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고요. 성경 곳곳에도 이렇게 상충되는 내용들이 솔직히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구약 성경, 신약 성경 혹은 서로 각 성경 간에 충돌이 되는 구절도 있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어느 것이 더 정확하냐, 어느 것이 사실에 더 가깝느냐, 이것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또 연구하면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. 지난번 영상에 이 스데반 집사의 에, 설교 어, 그 일부분을 소개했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해서 추가 영상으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. 결론은 아버지 데라가 죽은 후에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간 것이 아니라 아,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 아브라함 나이 칠십오 세에 데라의 나이 백사십오 세에 그리고 아버지는 이백오 세에 죽었으니까 바로 아브라함과 떨어져서 육십 년의 시간을 지냈다, 이렇게 보는 것이 옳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두 번째 영상이지만 첫 번째 영상의 보조 영상이기 때문에 공공일 다시 일 이렇게 저는 영상 제목을 붙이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이미 예고했던 대로 아브라함의 고향은 어디일까? 성경에서 말하는 고향, 갈대아 우르일까? 아니면 밧단 아람의 하란일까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성경을 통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